환자에 대해서 한번 히브리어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나병 환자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는 6879번의 짜라, 짜라. 이 짜라인데 이 짜라는 나병 환자, 나병에 걸리다인데 동의 유래어가 6880번입니다. 그럼 6880번을 찾아보면 찌르한데 이 찌르하는 왕벌, 장수왕벌, 귀찮게 구는 사람. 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나병 환자라는 단어와 장수왕벌, 귀찮게 구는 사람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자, 우리가 히브리어나 헬라어를 통해 성경을 보고자 하는 이유도 우리의 문화권으로 성경을 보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이 찌르와 왕벌, 장수왕벌, 귀찮게 구는 사람, 이 단어가 어떻게 쓰여졌는가를 직접 찾아보면 아, 이것이 문둥병과 연관이 있다는 것을.